어우, 느려. 아, 누가? 아, 누가 어딨어? 아, 아, 늑이 저기네. 아, 누가 빨리 나와, 밖으로.
우후!
자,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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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아! 아!
누가?
죽어!
우리는 거북이라서 두 발로 서려고 하는 순간 피가 깎여. 우리는 기어만 다닐 수 있어. 자, 여러분들 오늘 보여드릴 영상, 어, 바로 거북이로 살기 이 탄.
뭐요?
왜 이 탄이냐면은 저희가 예전에 거북이로 살기 똑같은 데이터팩을 이용해서 거북이 살기 일 탄을 찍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거북이가 아닌 바로 인피니티 거북이로 한번 마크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등딱지 보시면은 저희 인피니티 스톤이 박혀있어요. 보이시나요, 능님?
예.
그리고 저희한테 이 인피니티 건틀렛도 있고요.
보입니다.
저희 인피니티 거북이가 돼서 오늘 마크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요. 네, 저희 스킨이 어, 기괴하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자, 뭐요?
신기한 거 하나 했어요. 뒤로 가도 앞으로 가도 속도가 똑같아요.
<laughs> 야, 거북이는 후진 못해.
예? 후진 못해요?
어, 할 수 있나? 모르겠네요.
어 그래요?
<laughs> 자, 일단은 저희 한번 나무부터 캐봅시다.
오케이. 자, 밀어드릴게요.
아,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아파, 아파. 저희 나, 난이도 올리고요. 자, 능님, 저희의 목표는 오늘 드래곤 잡는 거거든요.
네.
인피니티 거북이가 돼서 저희는 목표를 어, 갑옷, 갑옷을 만들고 오늘 무기는 필요 없습니다.
오. 네.
그리고 능님, 나무 캘 때 설마 손으로 캐는 거 아니죠?
오. 예. 예. 손으로 캐야죠 당연히.
아, 아니죠. 저도 지금 손으로 캐고 있었는데 이게 아닙니다. 자, 저희는 바로 인피니티 그 힘이 있잖아요.
박치기로 캐나요? 오 인피니티 힘.
바로 이렇게 그냥 어?
어 뭐 어떻게 했어요?
어, 어, 하늘에 떠, 떠 있는데 얘네? 뭐야, 능님, 타임의 힘을 쓰시면 안 돼요.
어? 예.
능님이 지금 타임 쓰셔가지고 시간이 멈춰서 고, 둥둥 떠 있었거든요?
어? 저 아무것도 안 썼는데?
아니요, 쓰셨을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제가 썼어요.
자, 예. 일단은 이거 하고, 어, 어. 야, 이거 근데 조심해야 된다. 이거 약간 우리도 맞을 수 있어.
응?
야, 네가 여기 동굴 찾는 게 힘드니까 우리 그냥 이거 파워스톤 이용해서 <coughs> 뚫어버리자 그냥.
아유. 저 위에 있을게요.
와, 이거 완전 오늘 힐링 마크인데?
와 뭐
저번 거북이랑 너무 다른데 우리?
램램의
자, 갑시다.
파워.
오!
어어.
이거, 이거, 이거 한번 써보세요, 능님. 스페이스 이거 쓴 다음에 여기서 우클릭 한 다음에 저기다 우클릭하면 바로 저길로 갈 수 있거든요.
오 제가 보내드릴게요.
예.
자 보세요.
예. 오.
가보세요.
아니요, 저는 못 가요. 이거 능님이 한 거잖아요. 오, 이게 가지면서 이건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아!
야, 근데 너가 이거 난이도 있어서 몬스터 나오니까 조심해.
예. 네.
우리 일단은 어, 석탄을 좀 캐자. 석탄. 야.
아, 아, 그렇게 캐는 거 아니죠.
석탄 캤고요. 어, 어, 어.
거북이는 어, 죽어! 어.
어, 뭐야, 늑이 죽었, 아, 죽은 게 아니구나. 죽은 줄 알았네.
저 아닌데요?
깜짝, 아, 아, 아. 자, 저희 내려갑시다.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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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쏘자.
스페이스로.
여기서, 여기서. 어, 나 저기다 쏠 건데.
어? 아, 안 맞아요, 쏴도.
아, 그래요?
램램은 허접하기 때문에.
뭐야?
예, 막 쏴보세요.
일로와.
어, 하나도 안 아프네, 진짜. 어, 아! 아! 나 죽어! 나 죽어! 어! 어. 응, 안 맞았어.
와, 이거 소리 좀 큰데? 잠깐만, 소리 좀 줄이자. 자, 소리 좀 줄이고.
아! 아! 응, 안 맞았어.
자, Y 한 십까지 내려갑시다, 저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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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뚫고 이제 서서히 내려가면서 할게요. 저희는 인피니티 거북입니다. 금거북.
인피니티 거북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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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시고 계시죠?
예.
앞에 철.
야, 너가 너 진짜, 진짜 거북이 같다.
아이, 어? 진짜 거북이가 돼야죠. 거북이 이런 거 할 때는.
어. 자, 여기도 한번 뚫어볼게요.
아!
어.
저기요!
미안해.
저기 뭐 하시는 거예요?
죄송.
어?
아니, 이거 빨리 뚫어야 되니까.
어, 어, 어? 에!
지금 Y 좌표가 이십삼이라 여기 뚫으면은 보일 법도 한데.
그쵸. 어? 어?
어, 조심. 여기 좀 봐보고 여기 없으면 저희 그냥 철갑옷 입읍시다. 어, 잠깐만.
어, 금.
금이 문제가 아니라 저 스켈레톤 있어. 내가 스켈레톤 없애버릴게.
한 방에 없애주세요.
없앴습니다. 리얼리티 스톤의 힘으로 제가 소로 만들. 어!
우와.
다이아다!
아!
야, 내가 다이아 발견했어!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어. 아, 야, 근데 잠깐만. 아, 여기 나갈 수가 없어.
뭐 하세요?
여기 나갈 수가 없어. 야, 티피 좀 할게요.
예? 아니, 뭐 하시냐고요?
여기 물에 들어가면은 나올 수 없어요. 감옥이, 물감옥이에요.
아, 나올 수 있죠. 보여드려요?
<laughs> 예.
잘 나오는데?
그러네. 자, 이제 이거를 우리가 캐야 되는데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능님 살짝 뒤로 와보세요. 오, 죽을 뻔. 나왔나요? 다이아? 아, 이거 안 터진다. 이거 물이라서.
아!
철부터 캐, 철부터 캐. 여기 철 뒤에 있어.
이 물에, 어? 물 막으면 되죠. 물 막, 찾았어요. 그, 물의 원인.
어, 우리 오늘 찾았어?
예. 기다리세요.
예. 어, 철 열 개 있으니까 잘했어, 잘했어.
에. 막았어.
철 좀 구울게요.
좋고.
이제 물 없어질 거예요.
네. 하고 능님이 다이아 캐세요. 그러면 그거 파워스톤 힘으로. 제가 철 굽고 있을게요.
아, 이거, 이거 없어지면 제 탓할 거면서.
아, 안 없어져요.
네?
한 번만 탁 쏘면 돼요. 한 번만.
오케이. 한 번 쓸게, 한 번만.
해보세요, 한번. 예.
한 번.
예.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저거 늑이 먹어. 난, 나는 철갑옷 입어도 돼. 저거 입으세요.
진짜 네 개로 뭐 못할 텐데.
네 개로 신발 만들 수 있잖아.
아, 신발! 어?
어허. 아, 신발 있잖아요, 늑님.
아이. 어? 아이, 그냥 깜찍이시네, 깜찍이.
아, 좋아.
어?
그럼요, 제 깜찍이 거북이죠. 깜찍 거북.
네, 깜찍, 어, 깜찍.
자.
써도 돼요, 파워스톤 이거?
아, 네.
갑시다, 그러면. 저 이거면 충분해요.
에?
이거면 충분해요.
진짜요?
네, 저 보이시죠?
어, 근데 야, 멋있긴 하다.
이 정도는 충분하지, 어?
난 거북이에서 약간 사람 돼버렸네. 오케이. 그러면은 느낌 있고 한번 이대로 가보겠습니다. 자, 블럭 일단 많이 챙기고, 만약에 혹시 쌓고 올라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제가 이걸 꺼낼게요.
가자! 어, 어, 여기서 해야 돼요?
올라가, 올라가서 할까요, 그러면은?
아, 아, 여기서, 여기서 하자, 그러면?
자, 이거 돌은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없애자. 어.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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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laughs>
거북, 거북! 거북, 거북!
자, 여기서 설치할게요.
예, 점프하면서 하셔야 돼, 점프하면서. 잘 각 맞춰서.
예. 아이, 걱정 마세요. 자.
되나요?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야, 야, 너 아파. 야, 두 발로 서지만 넌 거북이야.
올라왔어!
자, 이거 바로 가지겠는데, 나?
잘 가, 램램!
같이 가야지.
잘 가! 잘 가!
빨리 와, 빨리. 아, 빨리 들어와!
오! 아, 꼈어!
자, 가자!
꼈어! 뭐 혼자 갔는데?
아, 같이 왔어, 같이 왔어. 누가 어딨어, 너?
아, 혼자 갔어요. 저 아직 못 갔어.
빨리 와, 빨리 와.
어우야. 왔다.
조심. 조심. 이거 길 이어야 돼. 아니면은 스페이스 그걸 한번 써, 써볼까?
아, 이럴 때 써야 스페이스는, 어?
맞네, 한번 쓰자. 뒤에 가서 쓰자. 한번, 예, 한번 해보세요.
제가 보여드려요?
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보고 나는 가게.
진짜.
<laughs>
아, 진짜, 어, 완전 양심이 없으시네. 아!
네, 이어서 갈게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어, 내가 이번에 너가 이어. 아! 아, 밀면 어떡해!
아, 장난이자. 아,
아, 밀면 어떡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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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laughs> 아, 그러니까 밀면 어떡해!
저기, 아,
빨리 이어! <laughs> 빨리 이어.
자, 갑시다.
어, 그냥, 어? 한 번에 톡톡톡 이렇게, 어? 고수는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어, 보여요? 스피드?
어, 어, <laughs> 진짜 빠르- 야, 거북이 주제 그렇게 빠르면 어떡해.
스피드, 어? 스피드, 이거 바로 스피드지, 어? 와! <laughs> 스피드, 거북이 스피드, 어?
어?
그리고 혼자 올라간다, 나는. 안녕!
와, 와, 거북이 겁나 빠르네.
오세요?
<laughs> 예, 저도 가야죠. 아, 파. 아, 네가 왜 너 위에, 아, 위에 싸우면 어떡해!
아, 가자!
아, 아, 나 죽잖아!
가자, 램램!
아, 트롤. 아, 트롤 오지네.
가자, 가자! 아, 아, 엔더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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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 마음에 안 들어, 그냥.
아, 저기요.
아, 마음에 안 들어. 자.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야, 근데 크리스탈, 크리스탈 안 부숴도 돼.
아이.
야, 우리 엄청 세.
어, 뭐야! 엔더드래곤 피해를.
내가, 내가, 내가 지금 깎았어.
어, 뭐야!
자, 좀 앞으로 가서.
어! 어, 엔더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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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맨.
안 보여. Dragon! 이제 한 두 대 맞으면 죽어.
뒤에 엔더맨, 뒤에 엔더맨, 뒤에 엔더맨.
잠깐만요. 어, 어딨어?
우.
일로 와.
어. 어!
일로 와. 타임! 타임을 써! 어, 드래곤 된다!
어, 오, 타임? 타임 써도 안 맞는 거 아니야?
아, 거리, 거리가 좀 멀어. 아, 잡았어!
어!
<laughs> 아니, 타임이 사기네.
뭐야! 왜?
오!
타임, 이게 타임? 오!
제가 안 죽였습니다. <laughs> 능님이 죽었어요. 죽어! 여기.
아, 어? 어?
미안해. 어, 잠깐만. 여기서 한번 리얼리티 한번 써볼까? 얘네 어떻게 되나? 어. 자, 리얼리티 한번 써볼게요. 어, 얘, 얘네, 얘네한테는 안 되나?
마인, 마인, 응?
자.
마인.
아, 얘네는 안 바뀌네. 아까 스켈레톤은 스켈레톤. 아이고.
뭐죠?
스켈레톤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어.
오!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어. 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까 안 돼. 뭐야. 이 자식이!
예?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 자식이!
어!
<laughs> 자, 일로 넘어가세요, 형님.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인피니티 거북이 이거 복고 한번 더 보여드려야지.
예.
자, 저희 인피니티 최강 사기 거북이로 여러분들 마크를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이게 좀 불편하긴 하네. 기어다녀야 되니까. 그쵸?
예, 아, 불편하네. 괜찮아요, 근데.
어?
어, 솔라엘!
<laughs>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내일 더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안녕! 어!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